실무 사례를 중심으로 한 과학수사입니다.
네.
네, 오늘은 처음으로 소개할 또 그 과학수사 기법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절도 현장 유류 섬유 및 공구 접촉 부위, 공구훈이라고 우리가 보통 하는데, 네,
네, 공구흔. 우리가 아마 그동안 방송을 하면서 공구흔 얘기는 심심치 않게 했을 거예요.
네.
그죠? 예. 음, 음,
근데 이제 어, 공구훈으로 잡았다라는 건 사실 저희가 네, 그런 게 있다라고는 말씀드렸고 어떤 증거 부분에 있어서 그것이 하나의 결정적인 증거가 됐다고 하지만 이걸로 수사 방향을 또 잡게 되는 거는 또 다른 부분이잖아요.
음. 안 한 것 같으네. 음, <coughs> 음, 음, 음.
근데 그 사건을 하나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건 이제 궁극적으로 미세증거 분석 사례 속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거 대구지방경찰청, 그 당시는 대구지방경찰청이었으니까 대구지방경찰청 과학수사계에서 취급했던 사건입니다.
음, 네. 네. 음, 대구청이 과학수사 잘하는 네, 또 정 중에 하나예요.
예. 예. 어, 대, 어, 알아주죠, 대구청.
네, 혈흔 패턴을 거의 연구했던 데도 거의 대구청이에요.
예. 음, 맞아요. 음,
네, 공칠 년 이월 십육일입니다.
음,
그리고, 어, 십육일 여섯 시, 오후 여섯 시부터 이월 십구일, 그러니까 삼 일 정도네요. 공 아홉 시 사이에 대구 금은방에서 대구 금은방 한 세 개 정도인가 봐요, 교수님.
예, 예. 음, 예, 예.
어, 누가 들어와서 매장 내에 있던 물건을 절취해 갔던 사건이 발생합니다.
금은 훔쳐간 거네, 금은. 그러니까 보석 훔쳐간 사건이네.
네. 네.
예.
그 현장에는요, 유리된 게 족적.
음, 족적이 있었나요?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섬유류의 미세 증거.
예, 예.
그다음에 절단기로 절단된 그 열쇠고리 같은 게.
아, 열쇠를 절단기로 자르고 들어왔구나, 이 자물쇠를.
아, 예. 예.
음,
그러면 거기에 이제 남아있는 절단면들이 있겠죠.
음, 음, 음,
그걸 채취해서 이제 분석했던 겁니다.
음. 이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족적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족적 문양에 따라서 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신는 신발, 젊은 사람들이 있는 신, 신는 신발, 아니면 공사장에서 인부가 신는 신발, 아니면 등산화, 아니면 군화, 어.
네. 그리고 지난번에 교도소, 교도소에서 나왔을 때 지급된, 네.
그것도 그런 거, 어, 그, 그 빗살무늬 뭐 이런 거.
음.
그래서 이제 족적 같은 것도 수사 방향을 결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섬유류가 이제 침입구라든지 이런 데서 섬유 미세 증거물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때 섬유가 뭐 이를테면 뭐, 어, 신사복 상, 상의 뭐인 건지 아니면 추리닝 어떤 그, 그 미세 올, 올인지 뭐 이런 거 등등도 나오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절단기로 이제 공구훈 얘기하려고 그래. 사실은 오늘 공구훈.
절단기로 이른바 얘기하는 오리발 있잖아요.
네.
오리발로 자물쇠 같은 걸 뚝 잘라버리면 자물쇠가 잘렸죠.
네.
잘리면서 그, 그 단면에, 잘린 단면에 이 자, 자른 그, 이, 그 도구 있잖아요. 오, 이른바 오리발에 날하고 연결이 되겠죠. 날.
음.
뭐 이런 거를 분석하는 이런 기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오늘 한번 추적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네. 네.
현장부터 가보시죠, 뭐. 예.
네. 현장에서 제일 먼저 일단 족흔적이 나왔잖아요.
음. 예, 예.
채취를 했는데 이게 어 다다다닥 데이터를 돌리다 보니까 데이터를 사실 돌릴 것도 없는 게 아마 알았던 알았을 것 같아요.
예. 음. 음.
현장에서 딱 보더니 '어 이거 군내에서 보급되는 그 보급품 같은데?'
음. 그렇죠.
네. 라는 게 딱 인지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럼 이거 군인인가?
음. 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자물쇠, 이 열쇠고리 이 절단면하고 여기에서 이제 나온 공구흔, 그리고 침입구의 절단기 접촉 부위 같은데 이런 데서 이제 미세 증거를 채취를 한 거예요.
음. 네.
막 접대도 말씀드렸지만 미세 증거 채취할 때는 테이핑 기법으로 찍어내죠.
네.
음, 그런 식으로 했고요.
네.
그래서 어, 어, <laughs> 이제 그러면 어느 정도 아마 내가 볼 때는 군화 발자국이 딱 나오니까 이거 범인이 군인일 가능성이 많다고 딱 수사 방향을 정한 것 같아요.
어 근데다가 미세 증거 섬유를 딱 보는데 이게 약간 파란색 트레이닝 같은 복 네.
음. 네, 그 섬유를 봤더니 그 추리닝, 이른바 얘기하는 추리닝 오락이에요. 올.
근데 그 색깔이 딱 보더니 '어 이거 군인들한테 지급되는 그 트레이닝복하고 또 비슷한데?' 딱 이게 인지가 됐던 겁니다.
음. 근데 이제 그게 신형이 있고 구형이 있대요. 언제부터는 언제까지 시, 이제 뭐 납품했던 것도 그 이후에 납품했던 게 이게 있대요.
아. 음.
그거 구분해야 되거든요.
아.
구형은 옛날 군인들한테 지급됐을 거고 신형은 최근 군인들한테 지급됐을 거 아니에요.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신형, 구형을 두 가지를 다 구해다가 요번에 오락이, 그 실오락이 발견된 거하고 대조를 해요.
네. 음.
그러면 신형인지 구형인지 나오면 또 한참 줄여들잖아요. 이게 범위가, 압축 범위가.
그렇죠. 네. 네 네.
음, 그리고 절단기 오십이 점을 받았다고 그러는데 이 오십이 점은 어디 가서 받았냐면 이 절단기 오리발 같은 거 이거 어디서 받았냐면 이제 군인이라고 생각했죠.
네. 네.
그럼 군인이다. 그 인근에 군부대가 있다.
네.
그 고, 어, 군부대에 있는 데에서 그 군인들이 그 침입구라든지 이런 데서 발견된 실오라기 추리닝을 입고 있다.
아.
파란색 계통에. 그 이거 맞네.
예.
근처에 사는 군인들. 그러면 그 군부대에 다 들려가지고 쉬운 두 군데 군부대에다가 이가 군사경찰하고 합의했을 거야. 아마 저 협조받았을 거예요.
네.
쉬운 두 점 정도의 이 그 이거 있잖아요. 자르는 거. 오리발 절단기를 거기 들어가서 테이핑 기법으로 다 찍어 갖고 나오는 거예요.
절단기. 네.
그러니까 부대에 소유하고 있는 절단기 단면은 이거 이거 단면 자르는 그 부위에 있는 그 단면을 전부 테이핑 기법으로 테이, 찍어가지고 가지고 와서 국과수로 의뢰하는 거예요.
네, 보면은 이렇게 사진을 다 찍어요.
예.
그래서 본체를 딱 찍고, 그다음에 절단면들 그 보면은 그게 다 찍어가지고 총 오십이 점을 확보를 한 겁니다.
음, 음, 음.
비교할 수 있는 대조군인 거죠.
이건 그 군부대 들어가서 경찰이 못하니까 당연히 군사경찰하고 협조받은 거예요, 이게.
네. 네.
감식했죠, 이게.
그렇죠.
음.
일단은 첫 번째 족적이 있으니까 족적 했는데요.
예. 음.
어, 보급용, 진짜 군 보급용 운동화라는 게 그런가 봐요.
군화가 아니라 운동화구나.
제가, 네.
예, 현장에서 발견됐던 게 군에 지급됐던 운동화 족적이었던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면 보급용 운동화 저 샘플링 할 거예요.
네.
예.
그 다음에 접촉 부위, 절단기 접촉 부위를 보다 보니까 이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정도의 날 크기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절단기 오십이 점 했던 걸로 다시 대조를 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침입구에 있던 그 유류 섬유가 청색이었습니다.
예. 보급용 추리닝이래요. 이게.
그쵸? 신형인.
신구형 다 구한 거고요.
네, 그래서 배, 어, 비교를 한 거고요.
음. 음.
그다음에 절단된 열쇠고리가 있다 보니까, 왜냐하면 이 절단, 우리가 오십이 점 확보한 거랑 여기 남아있는 열쇠고리 남아있는 절단면을 비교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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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섬유를, 섬유를 이제 분석을 했더니 청색이네요.
네.
청색이고 실체 현미경의 실체 현미경 그 일선서에서 가지고 있어요. 실체 현미경으로 먼저 관찰을 해서 이제 에, 신형 보급 트레이닝복인 걸 알았어요. 신형이면 현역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
신형 트레이닝복인 거, 그 섬유하고 일치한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군수사기관하고 협조가 시작이 된 거고요.
네. 네.
이제 가지고 온 거, 이거, 이거는 동일 섬유 판단한 거는 당연히 국과수에서 했겠죠.
네. 이게 형태는 지-, 우리가 볼 수, 현미경으로 볼 수 있는데, 그 경찰서나 아니면 지방청에서 가지고 있는 걸 보는데, 섬유가 일치한다라는, 어, 이건 또 국가원에다가 다시 의뢰를, 음, 그래서요.
음, 음, 음. 일치하는 거는 음, 봐야죠. 추리닝인지 아닌지 알아야 되잖아요. 파란색 요, 요만한 오리 묻었다고 그래서 그게 다 추리닝이라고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추리닝 그 미세섬유가 맞는지 여부를 이제 국과수 고분자 분석실 거기에다가 이제 의뢰를 했고요.
음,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이게 아까 발 사이즈 나왔겠죠.
근데,
족적 나왔으면.
네.
예.
근데 그 발 사이즈가, 와, 큽니다, 교수님.
예.
이백팔십 밀리리터 이상이면 남자들 치고도 큰 거죠.
음. 어, 그러면 범위도 축소하는데 상당히 역할을 하겠네요.
네.
예, 예. 두 번째가 이제 섬유로 분석 결과 나왔고요. 섬유류. 그다음 두 번째 절단기 접촉 부위 공구훈 이제 분석하는 게 나오는데 이게 대구 공군 비, 그 저 기지예요.
네. 네.
그 기지 인근입니다.
음.
공군 기지 인근에서 발생한 일이다 보니까 대구 공군, 공군 기지 그 각 부서에서 사용하는 절단기가 쉰두 개가 있대요.
아.
그 이제 군 헌병대, 이제 지금 헌병 아니 군사법경찰, 군 수사기관이 이제 예, 그 알아낸 거예요.
음. 음.
그 오십이 점을 다, 어, 이제 가서 단면 부위를 이제 그 테이핑 기법으로 전사를 하는 거예요. 찍어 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야지 국과수를 의뢰할 수 있잖아.
네.
현장에 남아있는 공구훈하고 그리고 열쇠고리 절단면도 저 찍고 침입구 절단 부위 접촉 부위에 채취한 증거물하고 이제 비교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일 차로 이게 국과수 보내기 전에 먼저 했다네요. 과수팀에서.
음.
쉰두 개 중에서 특징점이 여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 이상 일치하는 절단기를 먼저 추렸대요.
음. 아, 이 특징점들도 아마 본인들이 알아서 특정을 하셨을 거예요.
쉰두 개 중에서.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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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면이 비슷하면은 이제 이런 특징점들 여섯 개 정도를 정해놓고 그 중에 맞는 거, 세 개 이상 맞는 거는 의뢰를 보내보자 라고 했는데, 오,
음, 음, 예, 음, 예. 음. 쉰두 개 중에서 열한 점이 선별이 된 거예요.
네.
그러면 그게 유력하죠.
네.
그렇다고 오십이 점을 보내면서 빼는 건 아니에요.
음.
열한 개는 우리가 자체 현미경으로 봤더니 가장 특징점이 이 많습니다. 요게 유력합니다. 열한 개 보내고 나머지도 같이 보내요. 그 국과수에서는 어차피 쉰두 개 다 봐요. 음, 음.
네.
그런데 이제 국과원에서 그 공구훈 감정 결과가 왔죠.
네, 딱 하나 일치하는 게, 정확하게 일치하는 게 있다라고가 통보가 된 겁니다.
예. 예. 일단은 이제 근데 국과수에서 우리가 저 자체에서 열한 개 보냈잖아요. 열한 개 비슷한 거.
네, 네.
특징점, 특징점 찾아가지고 그 열한 개 중에서 나왔어요. 나오기는. 열한 개 중에서 열쇠고리 절단면하고 일치하는 절단기 딱 하나 나온 거예요, 이게.
아. 아, 아.
예. 그 하나 이제 그 저 그 국과원 그 물리분석과에 의뢰해가지고 거기에서 열한 개 중에서 니들이 보낸 거 열한 개 유력하다는 거 중에서 진짜 거의 확실하게 일치하는 것 같은 거 하나 있다.
음.
그거를 통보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그걸 통보 받아가지고 다시 이제 그, 그 절단기를 아주 실체를 통으로 들고 가서 저 국과수 물리분석과에다 다시 의뢰를 해요.
음. 아, 다시 의뢰했군요.
다시 의뢰해서 이제 그 열쇠 잘린 부분 있죠? 이거하고 대조해서 이 공구 쓴 게 맞습니까를 또 의뢰해요.
네.
그러니까 이중 의뢰하는 거예요.
음.
이중 의뢰.
아.
흔적이 비슷한 거 맞는지 봐주세요 해서 일치되는 거 받았죠. 고분자 분석실에서.
네.
하나 나오니까 그거를 나온 결과하고 이제 이번에는 실물 절단기하고 요거 두 개를 가지고 가서 이제 저 물리분석과에 아예 의뢰해서 요걸로 자른 거 맞아요? 하고 의뢰를 하는 거예요.
음.
두 번을 의뢰했더니 완전 일치.
음. 음.
그러면 그 부대 그 절단기를 가지고 있는 그 부대원 중에 도둑놈 있는 거죠.
네, 그걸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 이제 이백팔십 밀리미터 이상 신 발 큰 놈 나와.
음.
작은 놈 일단 빠져.
음.
우선순위를 정하죠.
네.
그런 식으로 압축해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알리바이까지 다 해보다 보니까 공군부대에 근무하고 있는 사병 한 명이 유력한 용의자가 돼서 검거를.
예. 용의자. 그리고 자백했어요.
아.
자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뭐 군수사기관을 이첩해서 거기서 이제 군사재판 받아요. 군인 신분이니까.
음.
어, 이렇게 이거 공군으로 그 범인을 검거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음. 음.
이거 굉장히 간단한 내용이고 우리가 부다다닥 막 그 설명 쭉 했지만요. 쉽지 않은 수사고요.
네.
이거 무지하게 과학적인 수사입니다.
네.
어, 음, 음,
일단은 절단기가 우리가 봤을 때는 '어 뭐 절단기가 다 비슷비슷하지 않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절단기들마다 마모된 정도도 다르고요.
음, 음.
사용 연도에 따라 예.
사용, 그렇죠.
그리고 크기에 따라서도 다르고 이게 다 달라요.
그렇습니다.
미세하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착안을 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예. 근데 이제 내가 생각할 때는 이거는 잘 풀리려니까 그래요.
음 맞아요. 그거는.
자, 이 오리발 안 쓰는 도둑놈 있어요? 그렇죠. 도둑놈들이 이거 오리발 다 써요.
음.
그것만 가지고는 아 그냥 어떤 도둑놈인지 몰랐을 거예요.
음.
그런데 그러니까 수사는 종합적으로 해야 된다고 그러잖아.
네.
안에서 발견된 족적이 족적을 저 전사해 가지고 자세히 보니까 군 보급품이야.
맞아요. 음.
그러면 이제 용의자는 일단 군인으로 보는 거야. 그런데 그 입지 조건이 공군 부대 그 인근이야.
음.
육군 쪽보다는 공군이 많은 곳이야. 그러니까 공군 부대 쪽으로 이제 일단 한번 그 방향을 정했어.
네.
그 보급품 문양 보고 군인 보급화.
음.
그러면 군인 보급화라면 육군보다는 공군일 가능성. 어, 그 다음에 이백팔십 밀리미터? 오케이.
음 음.
이건 밝은 놈. 거기다가 침입구 들어가면서 청색의 미세한 실오라기가 붙어 있어.
음.
어, 이거 공군부대 추리닝 같은데 실제 추리닝인지 아닌지 또 오라기를 실오라기를 또 그 보냈어요.
하긴
그래서 했더니 추리닝 그거 맞아요. 추리닝 그 보내기 전에 그 공군부대에서 지급했던 신형 구형 추리닝을 또 일단 구했지.
네.
그거 구해가지고 같이 보내죠.
그쵸.
그랬더니 그 거기서 보더니 이거 신형, 신형 추리닝 파란 신형 추리닝 오라기가 실오라기가 맞습니다 하고 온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정해졌잖아. 공군. 그 다음에 밝은 놈.
네. <laughs>
어? 어. 그 어느 정도 저, 그 다음에 청색 추리닝 이, 이, 입은 거니까 뭐 그 공군 그 부대에 지급하는 거 맞고.
네. 그다음에 공군으로 오십 네 오십이 개의 점 중에서 딱 하나 고거 쓰는 사람들로 특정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음, 공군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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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각 부대마다 오리발이 한 개씩 있나 봐요. 군, 군부대는 근데 필요상이 있겠죠.
음.
그걸 다 수거한 거예요. 다 수거해가지고 일 차적으로 어 이제 그 당시는 헌병일 거예요. 음. 헌병 수사관하고 같이 들어가서 그 공구, 공구 있잖아요. 오십이 개. 그걸 다 압수하지는 못해요. 무슨 근거로 압수해요?
네.
그 저 오리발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그 날 있는 부분을 테이프로 다 전사해 오는 거예요.
네.
테이프로. 그러면 그, 그 울퉁불퉁한가가 말씀하신 것처럼 마모 정도 이런 것 때문에 테이프로 전사하면 다 달라요, 문양이. 그걸 가지고 와서 자체 현미경으로 본 거예요.
쉰두 개를 갖다 놓고 열쇠 이 잘린 거, 자물쇠 잘린 단면 그, 그 특징하고 요거하고 대조를 해보니까 열한 개가 유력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지방청 과수계에서 볼 수 있는 최고의 능력치가 쉰두 개에서 열한 개까지 압축한 것 뿐이에요.
음.
그 압축한 거를 보냈더니 하나로 또 압축이 돼서 왔어.
음.
그러니까 이제 실물 오리발하고 이걸 또 다시 물리분석과로 또 보내. 진짜 일치하는지. 일치한다고 나오니까 그 부대원이잖아, 이제 그때부터는.
그쵸.
그 부대원 중에 이제 발 작은 놈 털고 발 이백팔십 넘는 놈만 골라서 쭉 놓고 이제 그 뻔하잖아요.
네. 음.
쭉 놓고 알리바이 까는 거지.
음.
적어도 외출이나 외박 나온 놈 중일 거니까 그때 부대에 있는 사람은 털고, 아, 그 사람도 대상이 아니지, 부대에 있던 사람은.
네.
그러면 그 이 범행이 발생할 삼 일 사이에 밖에 나갔다 온 놈, 세, 저, 그 삼 일간 나갔다 온 놈들만 추리고, 그 중에 발 큰 놈 추리고, 압축이 들어가니까 자백한 거예요.
음. 네.
이게 지금 설명드렸지만, 어, 쉽게 쉽게 제가 설명했지만 이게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그런 수사고 공구흔이라는 게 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어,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그 범죄 수사기법 중에 하나다.
음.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구독자님들 저 제가 하나 더 설명드리면 이 전문 도둑놈들은요, 오리발 한 번 쓰면 버려요. 예. 아, 요즘 도둑놈들이 그래요. 어, 오리발 어디 들어갈 때 한 번 쓰잖아요. 그거 쓰면은 버립니다. 버려요. 그거 찾아내는 게 전쟁이에요. 왜? 그놈들도 공구훈 알아요. 도둑놈들도 공구훈에 대해서 압니다.
그럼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어느 동네에 A라는 데서 털렸어. 근데 또 B라는 데서 털리고 C라는 데서 털려서 막 광범위하게 막 여러 군데가 털렸어요. 근데 털린 데마다 다 오리발로 끊고 들어갔어. 그럼 그 끊긴 거를 전부 가지고 와서 지금 여기 하는 것처럼 전부 공구훈을 분석을 해요, 경찰이. 그러면 그게 동일하게 나왔다면 동일 범행이죠.
네.
이런 것처럼 판단하는 겁니다.
같은 지역에서 그렇게 드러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연쇄 절도라고 보는 경우가 더 많긴 하죠.
예. 음. 예, 예.
네.
예, 공구훈이 그런 방향으로도 쓰입니다. 동일범, 여러 사건이 났을 때 동일범 소행인지 뭐 이런 것도 판단하는데 공구훈이 쓰이고 또 범인 잡는데도 이렇게 공구훈이 쓰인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우리 구독자님들은 거의 이제 다 알아요.
음.
하도 저희가 공구훈 무슨 얘기해서 이제 알아요. 근데 요즘에 이제 새로 구-, 구독하시는 분들은 전부터 꾸준히 다 안 들은 분들은 생뚱맞은 질문을 해요, 사실은.
음. <laughs>
설명 오래전에 무지 많이 했는데도 하고 또 뭐 엊그제는 보니까 뭐 그 저 뒷방에서 제, 제, 저 다시 방송해 주잖아요. 우리 그, 그 전에 했던 사건. 근데 전에 한 거 또 한다고 뭐라고 댓글 다시는 분들 있더라고.
<laughs>
어, 최근 구독자님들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분들도 있고 그런데 하여튼 이 공구훈이 굉장히 범죄 수사기법에서 중요하다.
음.
그러니까 물론 저 범죄가 수사보다 앞서갑니다. 그건 필연이에요.
네.
어, 범죄는 수사보다 항상 한 걸음 앞서가요. 그리고 그걸 바로 뒤쫓는 게 수사예요. 근데 그 수사가 한 걸음만 떨어져야지 두 걸음 떨어지면 문제 되는 거예요. 음.
참, 어, 어떻게 보면 수사도 어, 창의력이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음, 앞서가기는 힘들고요. 음. 아, 그럼요. 음.
어떻게 범행을, 그러니까 범위를 좁혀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내가 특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생각하고 들여다봐야 되는 게 또 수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이번 음.
그렇죠. 예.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이거는요, 하여튼 그 현미경으로, 휴대용 현미경을 최대한으로 그 활용을 한 거.
음, 네.
어, 그런 부분, 어, 저, 뭐 이런 거 등등으로 봐서 정말 그 대구청 과학수사팀들이 참 잘했다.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 예, 수고했어요.